안녕하세요. 우리가 매일같이 쓰는 인터넷 있잖아요. 그 뒤에는 사실 정말 놀라운 마법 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거든요. 오늘은 바로 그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세상을 움직이는 거대한 힘, 컴퓨터 네트워크의 세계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.
자, 우리가 이메일이나 메시지 보낼 때 전송 버튼 딱 누르잖아요? 그럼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어쩌면 지구 반대편에 있는 친구 화면에 뿅 하고 나타나죠? 근데요, 바로 그 찰나의 순간, 그 화면 뒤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? 오늘 그 비밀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이 데이터의 여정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제일 먼저 알아야 할 게 있어요. 바로 OSI 7계층 모델이라는 아주 체계적인 프레임워크인데요. 이걸 통해 데이터가 어떻게 여행 준비를 하는지부터 살펴봐야 합니다.
이걸요, 아주 거대한 디지털 우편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확 와요. 우리가 보낼 편지, 그러니까 이 데이터 덩어리를 그냥 획 던지는 게 아니고요. 한 층 한 층 내려가면서 주소도 제대로 붙이고 안전하게 포장도 하는 거죠. 이 모델이 진짜 천재적인 게 뭐냐면요. 각 층이 자기 할 일만 딱 하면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웹 개발하는 사람은 저 밑에 케이블이 구리선인지 광섬유인지 알 필요가 없는 거고, 반대로 통신사 직원은 우리가 지금 무슨 앱으로 채팅하는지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죠. 분업이 아주 확실한 겁니다.
이 과정을 바로 캡슐화라고 부릅니다. 말 그대로 데이터를 겹겹이 포장하는 과정인데 이게 정말 흥미로워요. 한번 보세요. 맨 위 7계층에서 우리가 메시지를 떡 만들잖아요. 그럼 아래로 한 칸씩 내려갈 때마다 마법 같은 일이 벌어져요. 6계층, 5계층에서 데이터를 안전하게 암호화하고 4계층에서는 전송하기 좋게 잘게 쪼갭니다. 그리고 3계층에서는 인터넷 세상의 주소, 바로 그 유명한 IP 주소가 딱 붙고 2계층에서는 바로 옆 컴퓨터를 찾아갈 실제 기계 주소, 맥 주소가 추가돼요. 그리고 마지막 1계층에 도달하면 이 모든 정보가 0과 1의 전기 신호로 싹 바뀌어서 머나먼 길을 떠나는 거죠. 진짜 양파처럼 겹겹이 쌓이는 거예요.
각 계층이 구체적으로 뭘 하는지 한번 볼까요? 맨 위 7계층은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보는 웹브라우저, 그러니까 HTTP 같은 응용 프로그램의 영역이고요. 저 밑에 3계층은 데이터가 수많은 길 중에서 어떤 경로로 가야 제일 빠를지 결정해주는 똑똑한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요. 그리고 2계층은 바로 옆집, 그러니까 같은 공유기에 물려있는 기기랑 통신할 때 필요한 실제 주소를 담당하죠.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갈수록 점점 소프트웨어에서 하드웨어로 가까워지는 아주 논리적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
자, 이제 데이터 패킷이 완벽하게 포장이 끝났습니다. 그럼 뭘 해야 할까요? 디지털 고속도로에 올라타야죠. 근데 실제 고속도로처럼 모든 차들이 질서정연하게 움직이고 정확한 목적지에 도착하게 하려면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이 있겠죠? 네트워크 세상에서는 이걸 바로 프로토콜이라고 부릅니다.
여기서 핵심은 상황에 딱 맞는 배송 서비스를 고르는 거예요. TCP는 뭐랄까 아주 중요한 서류를 보내는 등기 우편 같아요. 상대방이 잘 받았습니다 하고 연락 올 때까지 확인하고 중간에 편지가 사라지면 다시 보내주죠. 좀 느려도 100% 확실한 방법입니다. 반면에 UDP는 그냥 친구한테 보내는 엽서 같은 거예요. 일단 그냥 휙 보내고 보는 거죠. 엄청 빠르지만 중간에 사라져도 아무도 신경 안 써요. 실시간 영상 스트리밍이나 온라인 게임처럼 데이터가 조금 사라져도 속도가 훨씬 더 중요할 때 바로 이 UDP를 쓰는 겁니다.
사실 이 외에도 인터넷을 움직이는 약속, 즉 프로토콜은 정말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저기 있는 ARP라는 프로토콜이 만약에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럼 우리 집 공유기는 지금 연결된 수많은 기기 중에 도대체 어떤 게 내 스마트폰인지 구별해서 데이터를 보내줄 방법이 없는 거예요. 이처럼 보이지 않는 수많은 규칙들이 톱니바퀴처럼 착착 맞물려서 이 거대한 네트워크를 지탱하고 있는 겁니다.
근데 만약에 수백만 개, 아니 수억 개의 데이터 패킷이 한꺼번에 이동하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? 네, 맞아요. 실제 고속도로처럼 네트워크도 어마어마한 교통체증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영리하게 이 교통량을 관리하는 시스템들이 마련되어 있죠.
이게 바로 네트워크를 제어하는 방식의 아주 근본적인 차이점인데요. 회선 교환은 통화하는 내내 나만 쓰는 전용 차선을 하나 딱 확보하는 거예요. 옛날 유선 전화기처럼요. 반면에 지금의 인터넷이 쓰는 패킷 교환 방식은 자동차를 레고블록처럼 여러 조각으로 잘게 나눠요. 그리고 그 조각들이 각자 알아서 가장 빠른 길을 찾아간 다음에 목적지에서 다시 착착 조립되는 방식입니다. 훨씬 더 유연하고 효율적이겠죠? 이게 바로 흐름 제어라는 겁니다. 아까 우리가 봤던 OSI 4계층, 전송 계층의 아주 중요한 역할 중 하나인데요. 이건 딱 보내는 쪽과 받는 쪽, 이 둘 사이의 1대1 속도 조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받는 쪽 컴퓨터가 잠깐만 너무 빨라, 나 아직 처리 다 못했어. 이렇게 신호를 보내면 보내는 쪽이 알아서 속도를 살짝 늦춰주는 아주 신사적인 약속 같은 거죠. 자, 근데 혼잡 제어는 스케일이 좀 달라요. 이것도 똑같이 4계층에서 하는 일이긴 한데요. 이건 1대1 속도 조절이 아니에요. 뭐랄까, 네트워크 전체의 교통 상황을 딱 보고 지휘하는 교통 경찰 같은 역할이죠. 어? 고속도로 전체가 지금 꽉 막히기 일보 직전인데 싶으면 고속도로에 새로 들어오려는 차들한테 전부 다 워워 천천히 들어오세요 하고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. 대형 사고를 막으려고요.
그러니까 흐름 제어가 너랑 나, 우리 둘 사이의 배려였다면 이 혼잡 제어는 우리 모두를 위한 질서 유지, 뭐 그런 개념인 거죠.
TCP는 정말 영리하게도요, 이 네 가지 단계로 이루어진 알고리즘으로 계속해서 네트워크 상태를 떠보면서 속도를 조절해요. 마치 눈치 빠른 베테랑 운전자 같달까요? 처음엔 조심스럽게 속도를 올리다가 길이 좀 막힐 것 같은데 싶으면 미리 속도를 줄이고 문제가 생기면 재빨리 대처하는 거죠. 바로 이 덕분에 우리가 출퇴근 시간처럼 복잡한 상황에서도 인터넷을 비교적 안정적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.
자, 이제 우리 데이터 패킷의 길고도 놀라웠던 여정을 한번 마무리해 볼까요?
우리가 그냥 순간이라고 느끼는 그 찰나의 시간 뒤에는요, 사실 이렇게 잘 짜인 계층과 수많은 규칙, 그리고 똑똑한 제어 시스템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면서 아주 우아한 춤을 추고 있었던 겁니다. 이 시스템이야말로 우리 현대사회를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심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데이터의 여정은요, 지금 이 순간에도 더 빠르고 더 똑똑하고 더 복잡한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핵심 원칙들이 바로 앞으로 다가올 인공지능, 메타버스 시대의 모든 기술을 떠받치는 든든한 기초가 될 겁니다. 오늘 내용이 흥미로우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